국민의힘이 제기하는 셀프 초청 의혹에 대해 당시 인도 방문 대표단장이었던 도종환 전 문체부 장관은 인도 모디 총리의 초청장을 공개했습니다. 모디 총리는 김 여사를 초청해 기쁘다고 적었습니다.
셀프 초청한다고 됩니까? 셀프 초청을 해달라고 해서 가면 인도 총리가 만나주겠습니까? 공식 외교가 진행이 되겠습니까?
도 전 장관은 문 전 대통령이 넉 달 만에 다시 인도에 갈 수 없어 김정숙 여사가 대신 가게 된 것이라며 영부인에게 공식 직함이 주어지지 않아 서류상 특별 수행원으로 적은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육천만 원이 넘는 초호화 기내식 논란에 대해서도 정면 반박했습니다. 당시 청와대 상황실장이던 윤건영 의원은 기내식의 실제 비용은 삼분의 일에 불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육천만 원 넘게 썼다고 주장하지만 운송, 보관비 등 비용이 사천만 원이 넘고 실제 식사비는 이천백육십칠만 원, 네 끼에 백오만 원이었다는 겁니다.
김정숙 여사의 기내식비는 이 중에서 전체가 백오만 원입니다. 사 점 팔 퍼센트가 김정숙 여사의 기내식 비용입니다.
윤 의원은 이 금액이 현재 윤석열 정부의 기내식과 같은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타지마할을 방문한 건 인도 정부가 외국 정상급이 오면 타지마할 방문을 요청하고 사전 일정표에도 있었다며 버킷리스트 의혹도 일축했습니다. 인도가 선물한 의상을 무단 반출했다는 의혹에 대해선 문 전 대통령이 직접 나서 인도 대통령 부인이 선물한 인도 전통 의상 열세 벌 중 한 벌로 블라우스를 만들어 공식 행사 때 입으며 의상 외교를 했다고 반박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측 정면 대응에 대해 국민의힘은 옆구리를 찔러받은 초청장을 공개했을 뿐이라고 평가절하했지만 기내식 비용 등과 관련해선 추가 의혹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누가 봐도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물타기하려는 방탄용 시비라면서 치졸한 공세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신수아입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국민의힘 몇몇 의원님들께서는 인도 모디 총리의 초청장이 없었다라는 걸 가지고 트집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국가기록관에 모디 총리의 초청장이 있다라고 하니까 기내식비를 육천이백구십만 원씩이나 썼다. 황제 기내식이 아니냐라는 근거 없는 마타도성 정치 공세를 퍼부었습니다. 해서 저희들은 문체부와 대한항공에 관련 세부 내용을 공개할 것을 줄기차게 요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자료를 주지 않다가 오늘 아침에서야 문체부가 그 관련 세부 내용 자료를 저에게 제출을 했습니다. 이 자료가 문체부가 제출한 전체 내용 자료입니다. 이 중에서 기내식 관련 비용은 두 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배포해 드린 자료를 보시면 아는데요. 어, 기내식 비용을 제가 좀 설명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영어 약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해서, 어, 별첨 팔 기내식 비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운행 구간, 성남 하노이, 하노이 뉴델리, 뉴델리 러크나우 이런 식으로 운행 구간에 따라서 기내식 비용이 정리가 되어 있고요. 우선 성남 하노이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구분에 나와 있는 meal charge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온전한 기내식 비용입니다. meal charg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Meal charge의 F라는 말은 퍼스트 클래스를 뜻하는 거고요. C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은 비즈니스급을 표시하는 거고 Y는 이코노미급을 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크루는 승무용용 기내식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육천오백, 육천이백구십만 원이 기내식비가 아니라 meal charge가 엄격한 의미에서의 기내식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밑에 있는 H D charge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기내식을 운송 및 보관하는 데 쓰는 비용이라는 겁니다. 즉 성남에서 하노이까지 천만 원이 들었는데 이거는 운송 보관료라는 뜻이고요. 그 밑에 있는 ice cube and dry ice라는 말은 기내식을 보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식재 구입료 라고 되어 있는 말은 식재 구입료 육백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기내식 이외의 식료품비를 구매하는 데 쓴 돈이라는 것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육천이백구십만 원이 전체가 기내식이 아니라 제가 한 장짜리로 기자님들 편의를 위해서 기내식 상세 내역 분석이라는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전체 기내식비 중에 기내식을 제공하기 위한 운송비, 보관료 등 순수한 식사와 관련 없는 고정비용이 육십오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육천이백구십만 원에. 그리고 그토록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야기했던 김정숙 여사의 기내식비는 이 중에서 전체가 백오만 원입니다. 전체 기내식비 비용 육천이백구십만 원의 사 점 팔 퍼센트가 김정숙 여사의 기내식 비용입니다. 이렇게 자료를 공개하면 얼마나 쓰여졌는지 국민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모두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방의 자료만 공개해서 마치 무슨 일이 있, 있느냐, 아주 비싼 음식을 드신 양 몰아가는 근거 없는 마타도에 대해서 이제 좀 끝을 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 논란을 제기해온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도종환 전 문체부 장관의 초청장 공개에도 물러서지 않으며 타임라인을 공개 완성해준 것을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배 의원은 오늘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도 전 장관이 드디어 인도 모디 총리의 서신을 공개했다며 직권남용과 국고손실죄 위반 소지가 커지니 불 끄겠다고 난리 법석인가 본데 대통령 기록물 자진 공개는 고맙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배 의원은 영부인은 선출 공직자가 아닌 민간인이라며 인도가 모든 비용을 대줬으면 모를까 영부인 단독 방문이면 문체부 예산이 아닌 청와대 예산을 쓰거나 자비로 가야 했다고 주장하면서 이희호 여사가 왜 민항기를 타셨겠냐고 되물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재임 당시 뉴욕 유엔 총회 연설차 미국을 방문한 이희호 여사가 민항기를 이용했던 것을 재차 언급한 겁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은 당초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주빈으로 초청된 상태였는데 외교부가 돌연 김 여사의 방문을 인도 측에 타진해 이른바 셀프 초청 의혹이 있다는 게 배 의원의 주장입니다. 그러나 도 전 장관과 윤건영 의원 등은 오늘 기자회견을 갖고 애초 도 전 장관을 초청한 문서는 인도 지방정부에서 보낸 것이고 모디 총리의 공식 초청장을 보면 김정숙 여사의 방문을 초청하게 돼 기쁘다고 했다며 김정숙 이름이 새겨진 모디 총리의 초청장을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배 의원은 이후에도 외교부와의 통화 내용이라며 원래 장관 방문이었다가 영부인이 함께 가는 걸 우리 측이 얘기했고 그에 맞춰서 총리 명의의 초청장이 온 것이라는 게 외교부의 설명이었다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배 의원은 그러면서 국가의 법과 재정 원칙을 무시하고 더군다나 공직자도 아닌 영부인의 해외 방문 경비를 정부 부처에서 막 만들어 쓸 수는 없다며 나라 돈은 권력자들 주머니 쌈짓돈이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